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청소년부 학생 성효민입니다. 이번 수련회에서 은혜 받은 내용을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저는 먼저 캠프에 가기 전부터 많은 기대를 가지고 갔습니다. 왜냐하면 수련회는 2박 3일간 온전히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하면서 믿음의 동역자인 청소년부 학생들, 잘 몰랐던 친구들과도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특히 교회에서 중1 친구들 대부분을 알지 못했는데 저희 조에 중1 친구들이 2명이나 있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는 것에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. 첫째 날에는 이번 수련의 주제인 여호와의 이름으로 승리하라에 관한 말씀을 들었는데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주님이 인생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머리로는 알고 있어도 평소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위해 쓰는 큐티 시간이나 또 찬양팀으로 섬기는 시간이 조금 초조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생각을 완전히 버리고 말씀으로 승리해야 함을 알게 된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둘째 날에는 저녁 예배 때 조원들과 서로 기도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때 저희 조원의 중1 친구들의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. 1학년 친구들이 평소에 잘 표현하지 않았지만 평소에 잘 표현하지 않았던 아이들이었는데 그 눈물을 보며 또 함께 예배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이번 수련회 동안 조장으로서 조원 친구들, 특히 중1 친구들이 이번 수련회에서 잘 적응하기 바랬는데 그런 저의 소망을 하나님이 중1 친구들의 눈물로 반응해 주신 것 같아서 기뻤습니다. 이번 수련회는 2박 3일하고 끝이 아니라 이후에 2주간 카톡방을 만들어 큐티를 하는 청매 모임을 진행하여서 수련회 때 받은 은혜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어서 더욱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청소년부 학생들이 수련회뿐만 아니라 그 이후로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기 기도합니다. 그리고 수련회 기간 동안 너무나 고생해주신 모든 선생님들과 전도사님, 그리고 또 외부 강사님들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마치겠습니다.